안녕하세요. 항상 쿨하고 싶은 한국 남자 Jay Cool입니다. 쿨쿨 Jay Cool. 네, 저 오늘은 제가 이게 사실 제 구독자분들이 인도네시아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은 한국어로 영상을 만들 거예요. 왜냐하면 인도네시아에 대한 내용을 한국 분들이 알아야, 아셔야 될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해서 오늘은 한국어로 만들 거고요. 인도네시아에 계신 친구들한테 좀 양해를 구하고요. 밑에다가 제가 자막을 인도네시아어로 달아드릴 거예요. 제가 오늘 얘기할, 얘기할 내용은 인도네시아의 수도 이전에 대한 얘기인데요. 수도 이전에 대한 얘기는 아마 대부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인도네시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올해 그 조코위 대통령이 연임이 확정이 됐고 지난 시월에 취임식이 있었죠. 거의 뭐 선거에서 우승이 확정된 이후에 조코위 대통령은 팔월 이십육일에 인도네시아의 수도 이전을 발표했어요. 지금 현재 자카르타가 경제 및 상, 산업 그리고 이 행정도시 중심으로서 인도네시아 내에서는 진짜 제일 최고로 발전되어 있고 잘 되어 있는 도시예요. 최근에는 뭐 그 올해는 그 지하철도 열었고 지하철 플러스 전철도 열었고 구간이 아직은 짧지만 계속 확장을 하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이 자카르타 자체가 인구 밀도가 너무 높고 그 다음에 지하수를 사용하는, 사실은 인도네시아의 상수도 시설이 다 깔려있지가 않다 보니까 이 자카르타에, 그렇다 보니까 지하수를 끌어서 쓰는 상황, 경우가 꽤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지반이 침하돼서 계속 뭐, 뭐 일 년에 몇 센치, 몇 센치씩 가라앉는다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이제 행정 수도를 다른 지역으로 옮긴다.
보니까
한국은 이렇게 다 반도로 돼 있다 보니까 거리가 이렇게 멀지 않잖아요. 육로로도 갈 수 있고. 근데 인도네시아에서 수도를 옮기는 경우에는 진짜 멀어요.
진짜 아프다스.
위쪽으로 좀 올라가면 뭐 한 여기서 비행기 타고 제 생각엔 두 시간 반은 가야 되는 섬이에요.
그
자카르타에서 그 정도 가야 되는 그 섬에, 즉 그 동칼리만탄 섬에 그 발릭파판, 발릭파판하고 사마린다라는 도시가 있어요. 그 사이에 있는 그 두, 두 개 군인데 이름이 꾸타이 카르타나가라 그리고 어 뭐야 펜나잠 파사루타라라는 군, 그 두 개 군 사이에다가 행정수도를 옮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확정이 자체가 왜 수도를 이전하느냐?
이 도시 됐고,
그럼 아까 말씀드린 그 인도 인구 밀도가 높은 거 외에도 이 도시 자체가 이제 그 발릭파판하고 사마린다라는 좀 이제 발전이 되고 있고 그런 도시가 있다 보니까 그쪽에 인프라가 어느 정도 깔려 있어서 인프라를 갖다가 이제 깔려진 상황에서 도시를 설립하기가 좀 더 용이할 수 있고, 그쪽이 그 안전하대요.
그 다음에
일단은 자연재해로부터 상당히 안전한 지역이면서 숲이 있지만 또 정부 산하에 정부 소유, 정부가 소유한 백팔십 헥타르? 백팔십 헥타르라는데 너무 작은 거 아닌가? 백팔십 헥타르? 뭐 백팔십만 헥타르 이렇게 되는, <laughs> 하여튼 그 백팔십 헥타르 되는 그 소토지를 그리고 올해 그 이전하는 것에 대해서 그 신도시 디자인 컨테스트를 열었고, 거기에 최종 우승자 다섯, 다섯 개 팀이 일 등에서 오 등까지 지난 이십삼 일 발표를 했어요, 정부에서. 그 정부에서 발표한 거를 보면 어떤 뭐 기능적인 측면이나 그리고 그 어떤 컴팩트한 그 토지에서의 효율성, 그 다음에 이 국가, 국가의 어떤 건, 이념이나 어떤 이런 그 민족의 대표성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정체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공공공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평가를 내렸고, 그리고 일 등이 나왔습니다. 그 어반플러스라는 그 팀에서 일 등을 해서, 사실 이 컨테스트에는 총 약 한 칠백육십이 개 팀이 참석, 참가를 했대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섯 개를 뽑았는데, 총 상금은 인도네시아 돈으로 약 오십억 루피아. 오십억 루피아라고 하면 그 중에 일 등 상금이 이십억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십억 루피아. 네. 그러면은 이 회사에서, 이 팀에서 만든 프레젠테이션 비디오가 있어요. 삼 분짜리 비디오. 그래서 이거를 딱 보면, 아, 이 사람들이 뭘 디자인했고 어떤 것을 원하는구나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제가 본 결과로는 아, 진짜 멋있어요. 이, 어떻게 이런 지금부터 그 일 등 하신 팀의 그 프레젠테이션 영상을 갖다가 같이 한번 시청해 보겠습니다. 약 삼 분 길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그 인도네시아어로 나레이션이 있고 인도네시아어로 자막이 떠요. 근데 이제 못 알아들으시니까 제가, 물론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제가 밑에다가 자막을 한국어로 넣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와우,
Ada satu hal yang patut betul kami sadari, bahwa memang indah kepulauan kami ini.
진짜 아름답네요.
Menggugus, berjajar indah alami. Disitulah letak kekuatan kami. Apalah itu bumi yang tiada hutan, seumpama hampa, mudah dicemar pembangunan. Apalah bumi tanpa perairan, akan kehausan pasti lambat laun hilang.
어, 칠십 퍼센트 인구가 약 그 물에 가까운 곳에 살고 계시고,
Pembangunan berwujud kebun, hijau, namun merampas air bagaikan gurun.
와우, 자연과 인간과 그 다음에 신앙.
Sudah saatnya alam itu kembali, sebagai bentuk syukur atas berkat ilahi dan jalinan relasi alam, jasmani, dan rohani.
그래서 대통령궁이 있고, 그 다음에 사법부, 입법부, 그 다음에 건국기념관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Biarlah jawaban itu berawal dari jajaran pemerintahan. Letaknya berdekatan, memudahkan untuk saling bergandengan tangan, menjalankan Amanah jabatan, mengayomi masyarakat dalam keluhuran Pancasila dan kebinekaan.
정부, 외교, 비즈니스 commercial, 주거지. 어, 호수 이름이 판짜실라예요. 판짜실라 호수라 그러는데요. 이게 지금 호수네요.
Ada nikmat yang agung di tengah danau yang merefleksikan nilai-nilai luhur di kedalamannya.
지금 신라하고 다섯 가지가 있죠. 이 다 신라라는 뜻은 원칙이에요. 판짜실라 하면 산스크리트어에서 온 건데 이 다섯 개의 원칙이란 뜻이에요.
Tempat ini menjadi kebanggaan yang menjuru. Pesan untuk anak-anak kami agar tumbuh tanpa melupakan masa lalu, bahwa sungguh damai, hidup berdampingan tanpa berseteru. Dalam budaya, tercipta karya anak bangsa dan disiarkan di atas panggung dunia, seperti dalam singgasana astana, sebagai garda terdepan bukti peradaban.
음, 아스타나.
Manusia kembali belajar pada interaksi urban dan hutan, memberikan ruang untuk bangunan dan perencanaan agar menjadi dorongan dalam mengubah kebiasaan.
하나의 성으로 보이는 곳이네요.
Sinergi itu dimulai dari tiga lembaga, lalu turun ke daerah penghuni yang terintegrasi, antara ruang publik yang asri.
와,
Ada kemerdekaan dalam pergerakan, sebuah persembahan dalam dunia masa depan, kota yang cerdas dan berkelanjutan.
뭐 Transformation Society 오 점 영 뭐 이런 것도 얘기 나오고, 아, 환경 친화적인 어떤 그런, 네, 공원도 있고,
Sungguh kami yakin, masih ada jawaban di antara alam dan peradaban. Kota pun dapat menggugus di antara hutan.
반지를, 아니, 반지, 반지를 해. 홍수를 막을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지금 구성이 다 되어 있고,
Jangan-jangan sesederhana itu definisi kesejahteraan, yaitu saat pembangunan menunjang perbatasan, serta arah dan tujuan perkotaan, tanpa mengurangi kemudahan pembangunan.
그리고 주변까지 같이 생각을 해서 지금 만드는 것 같아요. 이 도시의 개념을.
Saat dunia ikut bernapas dari jantung hati Kalimantan.
와, 보르네오 섬.
Saat tanah yang kering menjadi basah perlahan. Kami rasa memang begitulah patutnya sejarah dilukiskan dan kearifannya diceritakan, di mana bangsa-bangsa dapat bangkit sejalan dengan alam.
와. 어, 여기 약간 남이, 남이섬 느낌이다. <laughs> 어, 여기는 또 정글이네요.
Begitulah juga doa kami untuk Indonesia, untuk sekarang dan seterusnya. Nagara, Rimba, Nusa.
와우. 나가라 림바 누사. 어, 저 지금 되게 소름 돋았어요, 진짜. 솔직히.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뭐 얘기한 것 중에 판짜실라라는 게 있었잖아요. 판짜실라 아까 제가 그냥 산스크리트어로 다섯 개의 원칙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판짜는 다섯이고 실라는 원칙이라는 뜻이에요. Principle 그런 뜻인데, 이 건국이념, 인도네시아 건국이념에 다섯 개의 원칙이 있어요. 그게 하나가 Ketuhanan Yang Maha Esa. 이게 뭐냐면 이제 유일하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뭐 믿음, 어떤 신앙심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둘째는 그러니까 즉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죠. 인도네시아는 지금 일단 대다수가 뭐 그 이슬람이거나 그다음에 이제 소수 이제 일부 뭐 개신교나 천주교도 있는데요. 그래서 신앙심에 대한 부분 하나. 그다음에 Kemanusiaan yang adil dan beradab. 그거는 이제 그 어떤 도리 있고 공평한 인간 존중. 그 다음에 Persatuan Indonesia, 인도네시아의 그 단결, 단합, 통일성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네 번째는 진짜 길어요, 얘기가. <laughs> 근데 kemasyarakatan, 제가 좀 읽을게요. Kemasyarakatan yang dipimpin oleh hikmat kebijaksanaan dalam permusyawaratan perwakilan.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떤 대표나 그 화합에 의해서, 화합 속에서 어떤 지혜로운, 지혜롭게 이끌어지는 사회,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다음에 마지막이 keadilan sosial bagi seluruh masyarakat rakyat Indonesia. 그래서 어떤 인도네시아 국민에 대한 사회적인 공평함, 이렇게 다섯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건국 이념을 그 도시에 반영했다는 거예요. 아까 그래서 보시면 약간 그 밑에 어떤 호수가 있었잖아요. 호수 이름 다나우 판짜실라. 그래서 호수 이름이 판짜실라 호수라고 해서 거기에 보면 이렇게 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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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섯 개의 어떤 장소들이 있었죠. 각각의 그러니까 건국 이념을 담고 있는 어떤 그 상징성 있는 관들을 만들어 놓은 걸로 보이고, 그 장소들을 만들어 놓은 걸 보이고, 환경 친화적인 측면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셔서 그 도시를 설계를 했고, 그렇다 보니까 뭐 환경 친화적인 공원도 있었고, 뭐 자전거 도로도 따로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있었죠. 그 다음에 국가의 상징성을 나타내는 어떤 아스타나. 아스타나는 사실은 인도네시아 보통 쓰는 말은 이스타나라 그러는데, 그 궁이에요, 궁. 어떤 큰 궁인데 그게 어떤 중앙에 이제 호수 중앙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대표성을 띠는 어떤 궁의 개념으로 돼서 돼 있었는데, 그 약간 모양새가 어떻게 보면은 그 길거리에 보이는 빠당 음식점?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도 먹었었던 그 빠당, 빠당 음식, 음식점 그런 지역의 어떤 지붕하고도 약간 상징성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비단 현재 도시가 멋있, 멋있고 뭐 이런 이제 대표성을 띠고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다른 도시로까지 모방이 되어지고 그 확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사실은 현재보다는 미래를 감안하고 만든 도시다. 그래서 보면은 뭐 그 영상에서 보시면 단순 그 도시뿐만 아니라 그 주변까지, 주변까지 이렇게 줌 아웃 하면서 뭔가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도시하고의 연결성도 좀 또 확장성도 고려해서 디자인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조코위 대통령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 이 도시의 자체는 스마트 시티가 되어야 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마트 시티가 돼서는 안 되고 이 도시의 자체는 smart economy를 만들 수 있는 도시를 해야 된다. 창출해낼 수 있는 도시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수상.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거기 보면 이, 나, 이 도시의 이름이 나와요. 사실 지금 이 행정수도의 이름도 결정이 안 되어 있고, 뭐 기사에서 이렇게 찾아보면 뭐 한 열 개 정도 뭐 제한이 있었다고 하는데, 어쨌거나 이분 일 등 하신 분이 그 제시한 도시의 이름은 상당히 인도네시아적이기도 해요. 다른 후보들에 보면은 뭐 인피니트 도시인가 인피니트 시티인가 뭐 이런, 이런 얘기도 있고 있었어요. 이 등인가 하신 분은. 근데 일 등 그 이름은 나가라 림바 누사.
하나하나 좀 번역을 해드리면 nagara는 사실은 도시란 뜻이에요. 도시 혹은 정부 어떤 그런 뜻이고요. rimba는 forest. 근데 forest 중에도 상당히 울, 그 울창하게 우거진 그런 큰 forest. Forest를 얘기하는 거예요. rimba는. 그리고 누사. 누사는 사실 누, 누산따라의 약자를 쓰신 거로 알고 있는데 누사. 이거는 뭐 영어로 하면 archipelago, archipelago라고 해서 이제 군도 뭐 이런 거죠. 섬들이 많은 제도. 그런 거를 그 아피카, archipelago라고 하죠. 영어 발음이 맞나 모르겠네. 하여튼 그래서 rimba 뭐였지? 아, Nagara Rimba Nusa. Nagara Rimba Nusa. 그 얘기는 즉 그 군도에 자리 잡은 울창한 숲속의 도시라는 뜻이죠. 너무 자연 친화적으로 생각해서 만든 정말 인도네시아적인, 그리고 이 뭐 아스타나, 나가라 이런 말 사실 현대에선 잘 안 써요. 현재어가 아니고 나가라 이런 것도 제가 알기로는 자바, 자바어로 알고 있고 약간 지방색이 있고 그 다음에 구 아마 아마 예전에 쓰던 단어들을 조금 쓰신 것 같아요. rimba란 단어는 사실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누산따라도 지금도 쓰는 단어지만 약간 뭐 나가라 이런 단어들은 사실 저는 사실은 자주는 못 들어봤어요. 하여튼 어쨌거나 그 내용들이 도, 도움이 됐, 됐기를 바라고요. 영상이 좀 많이 길어지긴 했지만 그리고 인도네시아 친구들한테 제가 마지막 인사를 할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eman-teman, terima kasih dan semoga yang aku kasih yang subtitlenya itu bisa kalian bisa pahami dan apa yang aku sampaikan ke teman-teman Korea yang ada di Korea. Jadi semoga informasi ini sangat membantu dan juga uh, bisa memberikan suatu pengetahuan, ya, pengetahuan ataupun bisa mereka lebih mengenal Indonesia lebih baik. Oke, sekian hari ini. Terima kasih. Jangan lupa subscribe dan like ya. 안녕.
I'm so hot, I'm so cold, I'm feeling lost, but I'm not. You are what you are strong.